충하, 네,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우리 하루QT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요, 스가랴 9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다들 말씀 잘 보았나요? 오늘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주변 그 이방 나라들을 심판하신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이 이방 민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도 아니하고, 게다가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고 공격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께서는 악을 진멸하시고 그의 백성을 구하신다, 지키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이방 나라들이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고 공격했던 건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들이 자신들이 그만큼 충분히 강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일 거예요. 자기들이 생각했을 때 우리는 이 정도로 당연히 쟤네는 공격해서 우리가 무너뜨릴 수 있어, 무찌를 수 있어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겠죠. 게다가 또한 그 자신감이 어디까지 갔겠어요? 쟤네가 믿는 하나님? 에이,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러한 일을 했겠죠. 하지만 그들의 생각은 전혀 틀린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누구보다도 이 세상에서 그보다 강한 이 아무도 없다. 하나님만이 가장 강하시고 가장 위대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런 이방 나라들은 이야말로 정말 아무것도 아닌 그런 것들이었죠. 게다가 그들이 그렇게 우습게 여겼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언약 맺고 그들을 자녀 삼아 주신 그러한 언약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이방 나라들은 멸망할 수밖에 없었죠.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께서 똑같이 동일하게 우리 지키십니다. 우리 가운데 정말 악한 세력들, 세상의 세력들이나 또 사탄 마귀들이 우리를 공격할지 몰라요. 우리가 그만큼 연약해 보이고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러겠죠. 하지만 우리는 우리 혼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 위대하시고 강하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탄 마귀들, 세상의 세력들이 계속적으로 우리를 아무리 공격하더라도 우리는요, 무너지지 않고요. 결국 그들은 그들의 악행으로 인해서, 죄악으로 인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진멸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삶에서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우리를 지키심을 믿으면서 항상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고 마무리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지켜주시고 또 악한 세력들을 무찌르신다는 것을 우리가 바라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 삶에서 정말 악한 사탄 마귀들이 우리를 계속적으로 괴롭히고 우리를 공격합니다. 하지만 우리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힘으로는 불가능하지만 주님께서 우리 지켜주시고 우리를 주의 길로 인도하실 것을 믿으며 온전히 주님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 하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